다나야. 김다나. <laughs> 아빠? 아빠 출근했지. 아빠 빨리 와 할 거야? 김다나. 거기서 먹고 싶어? 귀여워. 아이, 잘 먹어. <laughs> 파 묻었어? 응, 괜찮아. <laughs> 귀여워. 요거 쪽쪽이 주세요. <gasps> 자, 쪽쪽 빼봐. 치카치카하게. 아이고. 아이, 착해. 가자, 빛나. 아이고, 서러워. 사탕 먹을 거예요? 김다나 씨, 어린이집 씩씩하게 갔다 올 수 있어요? 어, 엄마 안녕. 아, 귀여워. 오, 씩씩하게.
왜 그러지? 아, 귀여워. 이놈 새끼. 음. 어? 다나 까까? 다나 까까 뭐 먹을 수 있을까? 어, 다나 여기 계란 과자 있다. 이리 와. 엄마 사? 엄마 어떤 거 사? 너무 귀여워. 다나씨 내려오세요. 다나야, 까까 길 한복판에서 먹지 말고 아파트 들어가서 먹자. 엘리베이터만 타면 아파트인데요. 일어나. 다나 걸어가자. 걸, 어, 까까 하준이 오빠 고마워해. 다나야, 제발 좀 걷자. <laughs> 방울토마토.
아니,
아니야?
저,
토마토.
택배 모았대. 이게 뭐지?
귀여워. 귀여워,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
<laughs> 어, 밀면 안 돼, 유진.
안녕, 벌레야. 안녕. 거기도 있었어? 만지지는 마. 안 만질 거예요. 어, 거기도 있었어?
하나가 밀면서 가. 오케이.
예!
뭐든?
그래, 중요한 순간인데? 이거 모래놀이, 유진이 엄마가 모래놀이 샀대.
아, 이거 뭐지? 그리고 좀 좋다고 하더라고. 손에 안 묻고. 처음에만 조금 해주면 돼.
애기들 당황했는데?
만져. 만져도 돼.
이제 만져도 된대.
만져도 돼. 유진 일로 와서 만져.
복숭아.
유진아, 유진아 봐봐. 여기 있어.
다나야, 아빠한테 복숭아 사달라고 해야겠다, 이거 봐.
여기 여기. 오늘 베개를 안 들고 와가지고.
아니, 하나씩 했어, 언니.
응, 줬어.
<laughs> 귀여워.
이거
이거 볼까?
어, 이거 보자. 아빠가 좋아, 이모가 좋아?
이거.
이모가 좋아?
이모도. 배터리 뭐?
응? 여기다.
배터리 뭐? 이거?
여기다 넣어봐.
이거?
아유, 야물딱져. 파 먹고 싶다고? 아, <coughs> 알았어. 파 줄게, 엄마가. 타나 밥은 안 먹을 거야? 아유, 정말.
아빠 거예요. 양말 벗기 시간이에요.
아, 아빠 양말 벗기 하고 있어요?
여기를 뒤를 이렇게 잡아 당겨서 여기까지. 아빠 거.
맛있어요? <laughs> 찍지 마. 응. 알았어. 귀여워. 자. 어우, 잘한다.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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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